안녕하세요, 수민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잘 있어요.
잘 있어요.
알라딘에 나오는 자스민 머리 아니에요?
자스민?
자스민?
난 베스민.
자스민 머.
아, 아.
아. 물이나 먹어야겠다.
물 마시는 거 구경할 사람.
안녕.
안녕.
난 단발머리 수민이야.
아, 안녕.
그래.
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나는 짧은 머리로 돌아왔지? 너는 머리를 꼬았지?
돌아왔지?
세은이는 머리에 초록색 빗을 붙였지?
지지지지
예은이는 머리에 리본 달았지?
지지지지 비비범?
자연이는 히비펌을 했지? 시은이는 머리에 똥을 달았지? <laughs> 난 갈 거지?
응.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전 지금 먹으러 갈래요.
네.
네, 잘 먹으세요.
네.
잘 먹어요. 안녕.
먹는 거 안 찍어줄 거예요?
여기서 먹어요.
아.
<laughs>
여러분, 저희가 처음으로 대면으로 팬분들을 만나요. 어떡해. 떨려서 어떡해. <laughs> 앞에 아까 보니까 생각보다 좌석이 많더라고요. 와우. 진짜 너무 떨려요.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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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laughs> 할 수 있다. 아바타 아시죠? 아바타 여러분.
오.
아바타.
아니 예은아, 너 이거 이거 이렇게 알아요.
아바타 아시죠? 아바타.
너, 야, 너 한 명 이거 해. 나 이거 할게. 이거 이거 연결해야 돼.
리 반짝 반짝 반짝반짝 심해하기.
아니야, 이거랑 붙어야 돼.
맞아,
이거랑 이렇게 해야 돼. 이거랑 이렇게 해야 된다고. 우리 이렇게 뭉친다고. 맞아 맞아.
그 쓰리디로 처음 나온 거잖아요.
진짜요?
쓰리디 첫 영화가 아바타예요.
진짜요?
와, 세대 차이.
맞아요.
진짜 소름.
전 그거 티비 티비 채널에서만 봤는데. 친구들 맞죠?
맞아. <laughs> 안녕. 오늘은 마지막 팬사인회입니다.
언니들에 비하면 굉장히 적은 거죠.
그래서 열심히. 귀엽네. 띵동.
아! 아, 진짜 이거 스윗한테 말 안 했는데.
귀여워. 예은이 배에 점 있어요.
귀여워. 배에 점 있는 사람 처음 봐.
여기 있다.
배, 야, 너 아직 십팔 세야. 배 좀 공개하지 마.
아니, 수민이 공개했어.
공개했어. 그냥 다 띵동했어. 다들 점 하나쯤은 있잖아요. 난 여기 있는데?
그죠? 어, 이게 시원해. 여기에요?
응.
나는 손가락에 있어.
여기 있어요?
응.
어, 이거 많이
나도
어, 저
없어졌다.
손가락에 있어. 저 여기
엄지척에 있는데.
전 제 볼에 있어요, 볼.
있어요. 저 여기 있어요. 저 신기한데 점 많아. 저 발가락에도 있어요.
나도 있나?
나 턱에도 있어.
나 머리에 있는 것 같아.
저 턱에, 나 정수리에 있어.
여러분,
뭐?
이거 방금 처음 쓰는데 이게 다 날라갔어요.
다현아?
없어요, 열었는데.
다현아.
아니, 시은이가 저를 너무 좋아해요.
원래 이런 건가요?
시은이 여기 이거 봐, 배수미라고 이니셜 적은 거 봐요.
아, 저를 얼마나 좋아하면 나는 세은이를 단 거거든?
네요. 마스크 스트랩 맞췄거든요.
와, 대박.
언니 왜 저한테 하트 날리고 있어요?
스테이씨랑 스윗이야.
진짜 어이없네.
그런 거였어?
나한테 하트 날리고 있어.
이거 스테이씨랑 스윗이야.
아, 그렇게 큰 의미가 있다니.
야, 우리 진짜 웃기다. 이 분 뒤에 간대요, 여러분.
이 분 이 분 뒤에 여러분 보러 간대요.
야, 나 차에서 녹차만 가져왔다.
그 언니 거였어요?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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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진짜 우리 지금 말하는 내용이 아무 말 하는 것 같아.
왠 줄 알아요? 떨리니까.
아,
시간이 너무 빨라요. 진짜 이것만 끝나 마지막인데 음, 안 돼, 안 끝났으면 좋겠다. 빨리 왔으면 좋겠지만 빨리 끝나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맨날 어디 가면은 아, 우리 팬분들 실제로 만나는 게 소원이에요. 이렇게 항상 말하고 다녔는데 벌써 두 번이나 만났지롱.
맞아. 부럽지?
<laughs> 누구한테 말하냐?
몰라.
스윗한테 말하는데 부럽지가 뭐야.
아, 아니야.
그러면 아, 어, 다른 사람들?
그냥. 응.
스윗이랑 스테이씨랑 친해서 부럽지?
맞아요. 나는 수민.
나는 제이.
여러분, 저희 여기 어디죠?
뮤직 백 현장입니다.
뮤직.
우리 막방이니까 하트 한 개씩 날리는 거 어때요?
네. 어, 좋아요.
봐봐. 솔직한 게 좋은 걸 이거 할까?
어, 미안, 못 봤어. 미안, 카메라로 볼지 실제로 볼지 고민하다 못 봤어.
솔직한 게 좋은 걸 부추가루 너의. 이거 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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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귀엽네.
저 오늘 총 반지 꼈어요. 아, 난 퐁퐁이 귀걸이도 꼈어.
나는 하트. 아! 나는 이거 있잖아.
딸기.
응.
전 오늘 얼굴이 딸기인데.
어, 닮았어.
어, 어 인정. 닮았어.
저 사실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큰 반짝이 붙였는데요.
응, 반짝이.
이거를 윙크를 해야지 이렇게 반짝거리면서 보인대요. 그래가지고 이걸 꼭 하고 싶은 거야. 모든 파트 때 윙크를 했어, 그냥. 리허설 때 했는데 안 보여서 원래 여기 붙여있었는데 여기로 옮기고 그냥 계속 윙크했어.
어,
잘했어, 잘했어.
이제 갈 준비를 해야 돼요.
오.
수민이 뽀뽀 받고 끝. 음, 이거 썸네일, 썸네일, 썸네일. 뽀뽀. 썸네일.
여기 저희 세트장이고요. 여기는 수민 언니예요.
안녕하세요, 수민이의 메이크업 교실. 이거는 립 라인을 그리는 것입니다.
음, 립 라인을 그리고 계시구나.
네. 네. <laughs> 아, 귀여워. 오늘 안 나.
아니에요, 올랐어요.
Do you wanna be the snowman?
저리가 안 나.
Okay, bye.
와, 저 여러분 보세요.
다 했거든요.
수민 언니 잠깐 이쪽으로 한 번만 와줄 수 있어요? 삼 초면 돼요. 여기 벽에 한 번만 기대서 서주세요. 뒤에 딱 붙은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저는 이렇게 돼서 여기 안 좋아가지고요. 수민 언니 여기 쏙 들어갔어. 이런 비하인드.
저기요.
네?
아, 베레모 컬렉션. 일 번 베레모. 검정색이에요. 짜잔. 이 번 베레모. 짜잔. 오, 삼 번 베레모. 오, 이 신기한데? <laughs> 만나 후치.
뒤로 하는, 뒤로 빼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laughs> 강시가
깜짝아. 아, 어 이거 나도 썼던 건데 예은이 오늘 했던 건가 보다.
네. 어, 잘 어울리는데요?
얘 약간
싱유 baby.
Hi Jay, my name is 수민 and Jay.
안녕하세요.
음악 중심 and 소아 and 산호 끝나고 안무 레슨.
예. 서원 산호. Oh my God. 어, 편집. <laughs> 레몬?
레몬
No, no. 포도.
포도
전 오늘 연어예요.
맛있겠다.
팔딱팔딱.
수민이 뽀뽀 받고 끝.